해독을 10번 반 했어요. 11번이 아니라 10번 반 했는데 또 제가 체험을 해본 이유는 모든 대리점이나 사장님들한테 이 제품이 좋다고 얘기를 해도 내가 해보지 않고는 이거를 섭렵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까지 총 11번을 했는데 바뀐 게 온몸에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다는 생각. 팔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귀가 하울링이 생기고 뒷목이 땡기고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또 뱃살이 나와가지고 배가 조금 처져 있었는데 그 처진 배가 다 없고 허벅지가 조금 가느다래지고 몸이 너무너무 가벼워지고 얼굴이 이 턱이라든가 이런 게 다 없어졌다는 거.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찍은 사진을 이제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정말 얼굴이 쪼만해졌더라고요. 온몸에 지방덩어리가 다 없어진 것 같아. 또 더 좋아진 게 뭐냐면 절대 밥을 급하게 안 먹는 거예요. 어제 저 밥 먹는 거 봤죠? 밥을 급하게 안 먹게 돼. 제가 11번을 하다 보니까 4일 전에 먹은 콩나물 대가리가 나오는 거예요. 4일 전에 먹은 콩나물 대가리가 나오고 4일 전에 먹은 상추가 그대로 나오는 거야. 아니 그러면 우리들은 먹으면 바로 소화가 돼서 피가 되고 땀이 되고 다 그런 줄 알고 있잖아요. 근데 4일 전에 분명히 이 콩나물을 내가 4일 전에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4일 후에 나오더라니까. 그럼 그게 어디에 있었겠어요? 어디에. 그거를 보니까 내가 급하게 삼키면 이게 다 찌꺼기가 돼서 내 몸에 쌓이는가를 내가 해독을 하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밥을 먹다 보니까 그런 걸 내가 눈으로 직접 봤잖아요. 근데 그거를 또 삼킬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밥을 반 공기에 반에 반 공기를 먹는데도 정말 악착같이 씹어서 삼키게 돼. 그런데도 배가 안 고프고 허기가 안 지는 거예요. 더 좋아진 게 있어. 마음이 변했어. 마음이 조급증이 없어지고 너무 편안해지고 정말 조급증이라는 거는 사람을 달달 볶아. 내 신세 내가 복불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없어진다 이거지. 제가 11번의 해독을 한 거를 저는 제 소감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개발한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그랬어요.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혀를 잘 돌게 하고 딱딱한 거를 따뜻하게 해준다고 그랬거든요. 굳은 것을 부드럽게 해주고 멈추었던 혈을 돌려주고 주물렀다 폈다 주물렀다 폈다를 반복해주는 그 멈춘 혈을 돌려준다. 이거의 반복 기능이라고 했거든요. 이 해독을. 그래서 이 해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어제까지 11번째 했는데 정말 하면 할수록 뭔가 다른 똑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다른 물질들이 11번째 다 다른 물질들이 나왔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제가 조금 작아지지 않았어요?
작아지셨습니다.
정말 제가 작아졌거든요.
근데 더 젊어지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제가 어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목소리가 톤이 달라지고 정말 이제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 해독이 참 중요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해독은 파는 제품이 아니라 팔려나가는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해독은 하면 할수록 정말 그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 경이롭다고 할까? 발효커피 드셔보셨잖아요. 그 발효커피가 굉장히 좋은 커피거든요. 이 책을 쓰신 이분은 그 enzyme 바리스타라고 해서 앞으로 커피나 이런 그 차 문화가 아닌 커피나 이런 부분들이 차가운 음식들이 우리 인체에 정말 어떤 질병 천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차 문화를, 그러니까 커피 문화를 없애고 enzyme 바리스타라는 그런 어떤 카페가 이제 생겨야 된다. 그리고 분명히 그런 카페가 앞으로는 이제 인기가 도래될 것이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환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환자들이 지금은 예전에는 암 환자가 3명 중에 1명이 암 환자라는데 불과 앞으로 빠른 시대, 빠른 뭐 10년이 안 걸려도 2명 중에 1명이 암 환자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부분들의 어떤 질병공학으로 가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타파를 할 거냐. 약이나 이제는 좋은 식품으로도 안 된다. 우리 식습관에서 개선이 안 되면 안 된다. 이분은, 이 책을 쓰신 분은 그거를 읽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소비자들이 내가 원해서 이거, 이거, 이거를 먹으면 쌈박하게 좋아지는데 모든 분들이 그런 돈의 여력이나 자금적인 여력이 갖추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이분이, 저는 항상 고객을 먼저 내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분이 돈이 없을 때 그럼 뭘 드셔야지 가장 크게 효과를 볼까? 그게 S450이거든요. 책을 쓰신 이 제품을 개발하신 박사님은 미래 대체 식량 음료, 미래 대체 식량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 발효 이 제품을 미래에 대한 식량의 대체 음료라고까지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해독 제품은 굉장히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